안녕하십니까. 응용과학자 하상호입니다.
예. 자, 그런가 하면 첫 번째 신천지 환자로 알려졌던 31번 확진자가 입원한 지 50일이 지났는데 아직도 치료 중입니다.
바이러스의 기본 성질의 약이 뭐냐? 햇빛입니다.
대부분의 코로나19 환자가 열흘에서 2주면 퇴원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오랫동안 입원 환자가 퇴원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빛. 5,000년 역사에서 굉장히 많은 바이러스 있었죠. 사멸이 뭡니까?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코로나19의 경우에 경증이면 보통 2주 정도면 퇴원을 하고요.
온도, 노, 햇빛입니다. 빛.
길어도 한 3주 안에 퇴원을 하거든요. 예. 근데 반면에 중증인 경우에는 3주에서 4주 또는 그 이상까지 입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답이 빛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구 환자 절반 중증인 경우에는 한 달 이상 입원을 하고 있고요.
바이러스는 햇빛에 취약합니다. 햇빛 쬐십시오. 따뜻한 햇빛 쬐면 모든 바이러스 강의 후 자동 사멸됩니다.
그리고 60일까지 입원한 사례도 있을 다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일단 코로나19가 좀 특이적인 치료제가 없다 보니까 체내에서 바이러스를 완전히 없애려면 면역력을 회복을 해야 되는데 감염이 이루어지면서 면역력이 크게 낮아져 있는 상태고요.
코로나 치료제 5,000년 역사에서 답이 있습니다. 빛입니다. 햇빛. 간단하죠.
그게 아직 회복이 안 되다 보니까 체내에서 바이러스를 완벽하게 없애지 못해가지고 아직까지 계속 증상이 남아있고 계속 하시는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무한 변이지만 빛입니다. 이상 응용과학자 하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